나는 사랑이 어떻게 이뤄지는지 궁금했지. 여러 번 수상한 개수를 계산 매일 마치.
그냥 사람들만 보이는 거야. 다와가는 집 근처에서 괜히 핸드폰만 만지는 거야. 한번 연락해볼까 용기 내보지만 그냥 내 마음만 아쉬운 거야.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 지나치는 꽃들 속에서, 지나치는 꽃들 속에서 내 참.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모든 걸 쳤다 말할 때 각자의 시계가 있을 뿐 이런 말을 주면 어때?
먹는 샘물 sparkling. 먹는 샘물 sparkling. Stop it. Relax. Okay. Yes.
Every night at 7 a.m. you join on my mind, standing there in your dress. Bring me out to the I for your cold
그럼 얘가 센티미터일까요? 얘가 센티미터일까요? 아, 이거네. 응. 솜아름 선수 한 번에 물 많이 마시기. 처음에 1.3cm 높이 마셨고요. 네, 두 번째 기록 1.2cm 마셨습니다. 아, 첫 번째 솜아름 선수가 승리, 두 번째 솜아름 선수 탈락! 1등 트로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왕관, 크라운, 크라운, 크라운. Would you drink some water? Would you drink some water? 공부해야 돼. 아, 공부가 아니고 과제 해야 돼. 과제 해야 돼. Yeah. People like you always want one back up, they can't have better that you got the trash. You want me back, you maniac. You maniac. Wow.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과자장. 사실과 다르면서 옳을 수 있는가? 사실과 다르면서 옳을 수 있는가?
Strange.
사실은 뭔데? 사과는 빨갛다. 근데 사과가 흰색이 나왔어?
사실과 다르면서 옳을 수 있다. 예를 들어 한국에서 암묵적으로, 한국의 사회문화적 상황에서 암묵적으로 이해되는 것은 파란색이 초록색이라는 것이다.
실생활에서 쓰이는 파란색의 의미는 다르다. 즉 사실은 다르다고 볼 수 있다. 그렇지만 우리는 초록불이 켜졌다를 파란불이 켜졌다라고 말해도 옳지 않다라고 이야기하지 않는다. <gasps> 탈락죠. Genius. So smart. Oh, damn. 그냥 내용 요약하는 게 과제인데. 생각의 폭이 넓어졌다. 사고의 폭을 내가 키웠다. 참된 가르침을 받아들였다. 뭐 그래, 잘했어. 잘했어. 노래 계속 하세요.
비유를 보면 그 죄수들, 그러니까 우리를 상징하는 목이 묶여있는 그 죄수들은 자신들의 앞에 있는 사물의 그림자밖에 보지 못하는데 그 그림자를 아무리 주도면밀하게 살펴본다 해도 그것은 결국 사물의 본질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에 투영된 그림자를 보고 있기 때문에 제한된 관찰을 통해서 잘못된 정보를 지식으로 판단한다는 거지.
든든든든든든든 흔들렸던 나의 맘에 네가 다시 다가와. So I'm still, I'm here and I'll be there. 계속 네가 나를 밀어내도 혹시 나의 눈에 사라져도 여기 나 여기 곁에 늘 서 있을 나의 마음이 움직여. And I'm still, I'm here. 난 너의 기억이 다 지워질까봐 마음에 새겨도 너를 볼 수 없게 될까봐 시간이 난 두려워. 다시 너를 찾아봐 또 이렇게 곁에 늘 서 있을게. 나의 맘이 움직여. And I'm still I'm 과제 끝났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